여러분 안녕하세요. 모토마루 더벤의 벤입니다. 자, 지금 시간이 거의 열두 시가 돼가는데 어, 제가 또 해외 축구를 상당히 좋아합니다. 그래서 해외 축구를 밤에 또 보게 집에서 보면은 또 가족들이 또 깰 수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음, 겸사겸사 어, 날씨도 좋아서 차박할 겸 나가서 축구를 보고 잠을 좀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역시 날씨가 풀리긴 풀렸어도 아직은 확실히 뭔가 다 닫고 있기에는 좀 덥기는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열고 문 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 예. 아, 확실히 시원하다. 열어놔야 돼, 열어놔야 돼. 보이시죠? 이백이십 볼트. 파워 뱅크가 다 돼 있어서 이렇게. 역시 축구에는 치맥이기 때문에 음, 간단하게 혼자 먹을 거라서 편의점 치킨으로 준비를 했고 집에 가지 않겠다는 의지. 아유. 경기 시작 전까지 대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이 진짜 차박하기에는 가장 좋은 날씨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너무 시원하고 이 선풍기 하나만 있어도 내일 아침까지 전혀 문제없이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최고입니다, 최고. 보이시나요? 닭강정. 음. 와. 집에서 보는 거랑은 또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, 이게. 네, 오늘 아쉽게도 우리 손흥민 선수의 득점은 없었지만 이 대 영 토트넘 승리했고요. 네, 저도 경기 보는 동안 맥주 세 캔 마시면서 즐겁게 봤습니다. 일단 내일 출근을 위해서 얼른 자고 내일 아침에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경기 보는 동안에 모기가 몇 마리 있어서 문을 닫고 봤는데 아, 살짝 답답한 감이 있었습니다. 근데 문 여니까 진짜 너무 시원합니다. 와, 이것이 역시 가을 차박의 매력. 시간이 너무 많이 늦어서 일단 잠을 좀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뜬금없이 비가 와가지고 이게 아, 밤에도 새벽에 잠깐 빗소리 듣는 건 좋았는데, 아, 역시 차에서 노나 뭐 펜션을 잡고 노나 다음 날에는 지저분한 게 당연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어쨌든 이제 좀 늦었지만 출근을 해야 되고, 여러분 요즘에 진짜 차박하기 너무 좋은 날씨니까 이렇게 비 오는 날에 좀 추운 것만 빼면은 네, 너무 추천해드리고 싶고, 또 더 추워지기 전에 하루라도 더 즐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네, 저도 오늘을 비롯, 오늘을 또 시점으로 또 다음 차박을 또 기약을 하면서 오늘 영상도 좀 짧지만 이렇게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